바로 푸셔야 돼요. 자, 초점이 2,0이고 마이너스 2,0이라고 나와 있어. 그러면은 X축, Y축을 딱 그렸을 때 그냥 되게 담백하게 푸셔야 돼, 이 문제는. 아이고, 씨. 원처럼 그렸네, 너무. 자, 2,0, 마이너스 2,0. 그 다음에 2,0. 그때 장축과 단축의 길이가 2인 타원 2의 한 점을 P라고 잡재. 그럼 PF 더하기 PF-가 뭘 의미하는 거야? 이게 뭘 얘기하는 겁니까?
정축이.
장축의 길이를 얘기하는 거지. 근데 장축과 단축의 길이의 차가 2가 된대. 그러면은 요렇게 내가 착 그었을 때 요 길이가 얼마라는 거야? 이 길이가 얘를 타원의 방정식을 요렇게 우리가 세웠다면은 요 길이가 장축의 길이의 절반 아니야? 요 길이가 얼마야? 2가 되죠. 그래서 장축과 단축의 길이의 차가 2가 된대. 그럼 무슨 뜻이야? 2a 빼기 2b라는 아이가 2가 된다는 뜻이 되겠지? 그럼 a 빼기 b가 얼마야? 1이 되는 거니까 이 길이가 얼마였었어? b였었잖아. 저 b를 어떻게 바꿔치기 해야 되는데? A 빼기 1로 바꿔치기 해주면 돼. 그럼 얘가 수직이 되겠지. 그치? 피타고라스 정리 써주시면 되겠네요. 항상 타원은 이렇게 이렇게 딱 임의의 점을 찍었을 때 P점과 PF-의 길이가 장축의 길이로 일정한 점들의 자취라고 했었잖아. 그리고 이 초점의 역할을 하는 아이가 요렇게 내가 단축과 만나는 점을 쫙 연결하게 되면은 요렇게 내가 피타고라스 정리 직각삼각형을 이용해서 장축과 단축의 길이 정보를 전부 다 사용할 수 있다고 했었지? 그치? 여기서 뭐 피타고라스 정리 써주면 되겠네요. A의 제곱이라는 i가 a-1의 전체 제곱 더하기 4가 되니까 계산해주면은 마이너스 2a가 뭐가 나오죠? 마이너스 4가 됩니까? A가 2가 되겠네요. 슉 대입해주면 답 얼마? 4가 된다. 설명한 데는 이렇게 걸리지만 푸는 데 몇 초? 한 20초? 개념이잖아 이건 그냥.
답이 5인데.
답이 5라고?
그 계산이 잘못됐어요.
어? 어디서 잘못됐죠?
마이너스 5요. 그 2 마이너스 2a가 마이너스 5.
마이너스 2a가.
마이너스.
아, 미쳤나봐 진짜. 이거 얼마라고 그러면은 5가 됩니까? 그럼 a가 2분의 5가 되죠? 그럼 2a니까 얼마야? 5가 되겠네 이렇게. 됐어요? 요렇게. 자, 그럼 몇 번 문제 보시면 119번 문제 한번 보시죠. 119번 문제. 그러니까 정의만 제대로 알고 있으면 타원은 절반은 먹고 들어가 무조건. 장축이 뭡니까? 단축이 뭡니까? 초점 구하는 거 그것만 제대로 알고 있으면요. 오히려 포물선보다 쉬운 게 타원이야. 포물선이 더 어려워 얘들아 문제는. 타원은 근데 대칭이잖아. 대칭성이 있잖아. 사방팔방이 대칭이잖아. 다 대칭이잖아 여기가. 그러니까 타원이 상대적으로 포물선보다는 좀 쉽습니다. 문제를 풀 때. 119번 한번 하시죠.